저는 이제 르블랑 같은 경우가 요즘에 그 스테락 너프 먹고 나서 잘 안 나오면서 약간의 버프를 시켜줬어요. 좀 써라 써라 했는데도 불구하고 솔로 랭크 승률이 47%밖에 안 나오는 챔피언이라서 이게 과연 프로대에 나올까 싶었는데 일단은 니코 상대로 나왔고요.
네.
그 다음에 짝꿍인 리신 같은 챔피언들이 없기 때문에 과연 이 시너지가 나올지가 좀 걱정이 되는데, 반대로 얘기하면 이제 top에서 세주, 잭스 이런 조합이 레넥톤을 한 번만 잡아먹게 된다면은 잭스의 캐리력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리고 세주아니가 지금 50을 약간 잡아먹는 동선을 잡고 있죠.
예, 이렇게 되면 동선상 마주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습니다.
이거 걸리게 되면 세주아니 그냥 빠져야 되는 경우의 수가 있는데
알고 있어요.
근데 잭스가 그렇죠.
잭스가 여기까지 와주나요?
예. 와, 이렇게 깊게 내려오나요?
와, 이게 레넥톤이 3레벨 이전에 좀 약한 단점들이 있는데 그걸 이용한 잭스의 그런 압박적인 플레이가 되고 있고요.
네, 자 그래서 밀어냈습니다.
이거 네.
이거 정말 생각도 못한 플레이인데요?
뺏기면 기분 많이 나쁘거든요. 초반부터. 와.
자, 이러면 자 먹고 빠질 수 있는 상황까지 메이킹이 됐습니다.
언노운 선수가 이번 아카데미 시리즈에서 정글 쪽에서 동선이 좀 밀리면서 교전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었는데 그래도 다이브?
야, 미드 쪽까지 밀어놨는데요.
일단은 와, 하지만
킬까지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포탑 데미지.
아 그래도 근데 그렇죠.
그래도 이 엄청난 이득이죠 지금.
라인이 지금 엄청 많이 타겠죠. 순간이동 복귀를 한다고 해도.
그렇습니다. 어쨌든 지금 화끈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브리온 정글이고요.
네.
와, 대단합니다.
그리고 위쪽 상황입니다.
Top에서는 그래도 레넥톤이 레벨이 좀 올라와서 딜교환에서 이겨주는 장면이 나오고 있죠.
네.
레넥톤까지 라인전을 밀렸으면 3라인 주도권이 없는 거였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 부분이고요.
네, 이걸 킬을 만들어 내나요?
여기서
거리가 살짝 있었는데
잡아냅니다.
와!
잡았습니다.
조니 기가 막히네요.
아, <laughs> 그 무기.
준이 쳐봐요 한번.
네, 일단 딜 나옵니다. 이러면 금방 먹어요.
네.
아까랑 좀 느낌 달라요.
그리고
템도 더 사왔고요.
네.
르블랑이 철벽 세우고 있고요.
자, 그래서 DRX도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징크스 궁이라도 한번 날려보나요?
반응이 안 되고 있어. 아니 치는지 몰라요 지금.
지금 날려보고
도망영 척도와
잭슨 아래쪽 일단은 날려봅니다.
있고요. 이거 오히려
하지만 바론의 체력은 거의 다 깎여 있는 상태고요. 먹었습니다.
리시 감사. 자, 오케이 저축은행 지금 드래곤이 나와 있는데 우린 드래곤보다 타워 공략하겠다. 바론 버프 했을 때 최대한 이득 보겠다는 생각이죠.
미니언 이 만개 타이밍 보나요?
자, 봐주나요?
만개
와, 잘 봐.
자, 뛰었습니다. 이거 대박!
근데 와, 오공 대박.
그리고 그렇죠.
자, 그리고 에어본까지 추가로 들어갑니다.
야, 환상에. 자, 온거리 들어.
아펠리오스까지 잡아내야 돼요.
초시계 잡아낼 수 있거든요.
네.
앞에서 잡고 일단.
잡았어요.
잡아냈고요.
잡았습니다.
자, 이러면 한타하고도 느낌 다릅니다.
그리고 신난다 터졌는데요.
잭스도 죽었어요.
그렇죠.
네, 궁 대박.
역전.
그리고 4명 생존해 있습니다. DRX.
DRX 드디어 시도 한번 걸었습니다.
DRX.
자, 오랫동안 참아왔었던 DRX인데요. 대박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장면 기다렸었는데 정말 멋진 한타 장면 많게 에스카가
그렇죠.
예. 자, 미드까지 밀어내고 있는 DRX고요.
나왔습니다.
이러면 타워와 드래곤 챙겨갈 게 오브젝트가 좀 많거든요. DRX도.
오, 약간 또 르블랑이 몰래 암살하고 있는데 이거 50 좀 위험하거든요.
잠시만요.
50 죽을 수 있어.
아, 여기서 찬물을 부려 미드가
50 위험해. 50. 와, 암살! 미드 김시훈.
이게 너무 여유를 또 부렸죠 DRX가.
이렇게 되면은 문제가 뭐냐면 드래곤 가져가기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네.
레넥톤이 와요.
세주아니도 뛰고 있고. 아 그래도 르블랑은
오,
네, 준이가 끝내버립니다.
잘 잡아냈고요.
이렇게 되면 또 다시 또 얘기가 달라지는데요? <laughs> 자, 연속kill 차단.
<laughs>
자, 제약골도 먹었어요.
아 지금 OK저축은행 브리온도 약간 좀 예.
점멸 빠졌고요.
지금 top laner 간에서 만약에 밀렸으면은 사이드에서 이게 좀 큰일 나는 구도인데 아이템 앞서가기 때문에 괜찮죠.
많이 아픈데요. 이거 궁까지 쓰고 교환할 수 있습니다.
붙어보나요?
잭스가 충분히.
네, 27분대 잭스인데요.
그래도 레넥톤 성장이 엄청 잘 됐다 보니까 잘 버텨내고요.
자, 그렇습니다. 이거 레넥톤이 성장이 앞섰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지. 같은 자, 미드 이거
어우, 잠시만요.
자, 그런데 탐켄치 일단 생존인데 체력이 많이 빠졌습니다.
일방적으로 맞았는데요. 지금 터졌어요.
이대로 하시고요.
잭스가 한가운데로.
아, 그리고 레넥톤 혼자 되나요?
자, 이거 아펠 no spell
근데 아펠리오스 체력이
좁은 지역이에요.
잡았어요.
신난다 터졌어요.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럼 세주아니도 끝내버립니다.
신난다. 오케이, 신난다.
아카제 신나는데요 지금.
이러면 바론으로 가나요? 자, 일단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사이드 억제기 주고 바론
지금 빨리, 예.
판단을 빨리 내려야 됩니다.
갈지.
아래쪽에 잭스가 계속 밀고 있어요.
그렇죠.
이거 좀 빨리 판단해야 돼요.
징크스 지금 미드 밀 때 아닌 것 같은데요.
네, 레넥톤은 이미 본진 쪽.
이거 자, 일단 만개인데 여기서 칭칭월갑이 맞았고요.
만개에서
하지만 이걸 1대1로 줄 수 있습니다.
네.
자, 양쪽 난리가 났고요 지금.
아, 바론 쪽에 혼자서 상대를 하고 있는 모습을 잭스에게 당했습니다.
자, 아래쪽 잭스가 아래쪽 이길 것 같은데요. 아, 철로켓. 이게 스킬 다 빠지면 니코가 잡기 어렵거든요, 잭스.
네.
초능력 초탈 로켓 날라오고 있고요.
오, 일단
자,
오,
오.
맞췄습니다만 킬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먹어야 돼요. 어떻게든 DRX 먹어야 돼요.
르블랑이 해줄 수 있나요? 그렇죠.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요.
무조건 먹어야 돼요.
먹긴 먹었네요.
일단 먹었어요.
네, 일단 먹었고 네.
예, 일단 먹었습니다. 그리고 억제기도 밀리지 않았습니다.
자, 골드 역전.
그렇죠.
자, 이렇게
또
이거 또 걸었는데요.
되면은 다시 한 번 더 한타입니다.
이거 아펠 이번에 프리 딜?
갑자기 양 팀이 네.
이건 얘기 달라져. 아펠 프리 딜이면.
월광파 안 들어갔고요. 근데
그렇습니다. 일단은 징크스 먹어주면서 살려주나요? 징크스 터지면 안 돼요. 징크스 터지면 위험해요.
아, 확실히 다른데요.
징크스도
팔이 길다 보니까요.
아, 이러면 게임 터져요.
자, 이러면
제만개 해도
만개!
자, 찍고 이후에 딜이 보충되지 않았습니다.
일단은 이거 잭스가 있어요. 자, 쭈니가
준이가 없었는데 한타가 이제 끝났거든요 거의.
이거 잘못하면 게임 끝날 수도 있습니다.
네.
이거 4대2 상황이에요.
일단 버티나요?
그리고 잭스가
하지만 아래쪽에 억제기는 날라갑니. 아, 아직 못 밀었네요.
준이가 지금 바쁘죠 많이.
네.
자, 미드 억제기까지 깨질 것 같고 이거는 게임 끝날 거를 방비해야 되거든요. 빨리 에스카 집 갔다 와야 돼요.
4대 2거든요. 근데
에스카 집 안 갔다 오면 게임 끝날 수도 있어요. 빨리 빨리 빨리.
이번 한타를 통해서 알 수밖에 없었던 DRX고요.
그리고 말씀해주신 대로 바다용의 영혼이기 때문에
아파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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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이러면
잘 안 죽어요.
그렇죠.
3억제기 나 이거 센.
먹어줘야 돼, 먹어줘야 돼.
오, 살았어요. 다행이에요. 게임 끝날 뻔했습니다.
네, 그런 사이에 쌍둥이 포탑 쪽에 탑2가 계속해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깨졌고요.
아, 밀리는데요.
자, 오공디코가 어떻게든 이니시 걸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정면에서는 걸기 어렵거든요.
네, 쭈니는 하나예요.
에스카 이니시 해줘.
쭈니는 하나입니다.
자, 밀려 밀려 밀려. 생명의 공기 썼어요.
자, 이거 한타 대박을
만개가 잘 안
아펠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들어갔어요.
프리디 이러면 앞라인.
아, 이마저도 버텨내고 있는
이러면
자, 니코 죽었고요.
모습이에요.
아카제가 어떻게 되나요?
교환.
아카제가?
자, 일단 정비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 근데 유지력이 지금 거의 체력들이 풀피죠.
이러면.
한 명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이거 빨리 정비해야 되겠죠.
네, 자, 브리온은 바로 싸울 수 있습니다.
이거 아펠 너무 세요.
브리온은 바로 싸울 수 있어요.
이거 타워 깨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거 체력 회복하는 사이에 쌍둥이 포탑
그냥 강제태.
아니, 왜 상대방은
날라갑니다.
자, 레넥톤.
체력이 안 빠지는 거야?
포탑 날라가요. 쭈니 위험해요. 쭈니 위험해요.
일단 피업했어요. 그래도 그나마. 와, 연속kill 차단.
와, 이대로 쭈니마저 무너집니다.
이러면
그리고 체력이 계속 회복되거든요.
쭈니가 없으면 DRX도 함께 무너집니다.
자, 50 궁도 없고 징크스 궁 남아있어요.
그렇죠. 저 아펠리오스 좀 어떻게 해봐.
포탑 견제는 계속되고요.
자, 징크스 어떻게든.
징크스.
아카제가 해줘야 되거든요.
네, 넥서스 반피입니다.
자, 이게 신난다가 터져야 되는데.
넥서스 반피고 아, 하나씩 무너지고 있는 DRX입니다.
신난다가 50 위험해, 50. 와, 르블랑 농락.
아, 무너져요, 무너져요.
이거 미니언에.
그래도 아카제가
자, 미니언 치기.
시간은 오래 끌긴 해요.
신난다 터뜨려, 신난다.
신난다.
시간은 오래 끌고 있긴 한데 아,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아, 카제 죽었어요.
GG!
제제.
GG! 그렇죠. DRX가 일단 정글 쪽에서의 변화가 눈에 띄는데 리신을 뽑은 만큼 레넥톤, 리신, 니코로 초반에 좀 강력한 상체 라인전을 구성을 했기 때문에 그 상체에서의 스노우볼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정글에서의 그 이니시 부재점을 라칸으로 메웠거든요. 그래서 이전 세트보다는 플레이하기에 조금 더 편한 조합을 구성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OK저축은행 브리온 아카데미 같은 경우에는 밸런스가 굉장히 좋으면서도 미드 쪽에서 그리고 top 쪽에서 크산테가 공격적으로 할 수 있는 라인전을 구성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포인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DRX도 한타에서는 분명히 가능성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DRX가 초반부터 스노우볼을 굴려야 되는 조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
네.
상대 칼날 스타트를 해요. 니코가 작은 거 하나 먹은 것 같죠?
일단은 이거 잘못하다가 카정까지 이게 강타 잘못 따면 이거 망할 수 있습니다, 50이. 자, 여기서 강타 싸움이 와,
자,
와!
점멸로 먹어버리나요?
들어왔습니다.
점멸까지 쓰고 먹어서 이거 50이 망했는데요?
오, 저 깜짝 놀란 게 <laughs> 점멸까지 쓸 줄은 몰랐는데 일단 먹으면 이게 자체가 이득이긴 하거든요.
네.
확실히
그렇죠.
네.
엄청난 이득은 맞습니다.
1레벨이에요?
1레벨 될 수밖에 없죠. 상대 몰아내야 되고 이거
이게 예, 브리온 정글 1레벨이에요.
와.
음파, 오, 왜 들어와요? 오, 이거 그렇죠.
그래도 강타로 먹긴 했는데 아직 1레벨이거든요.
일단 2레벨 안 되거든요, 이게.
네.
일단 음파가 음파를 안 찍었군요, 지금.
와, 그래서 언노운 선수가 네, 방어를 찍었죠.
그렇기 때문에. 네.
언노운 선수가 지금까지 정글이 좀 말리는 모습이 많이 나왔었는데 이번 세트는 초반부터 좀 공격적으로 경기에 임합니다.
재밌는 게 또 브리온 bottom은 도와줄 생각이 없어요. <laughs> 라인 푸시 했거든요, 지금.
그렇죠.
어쩔 수 없어요. 네,
자, 일단 새끼,
네.
이미 밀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요.
예, 새끼 먼저 먹는 게 좋습니다. 그럼 2레벨 찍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새끼를 먹으면 두 개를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아, 브리온이 1경기와는 다르게 초반에 상당히 어려운 운영을 좀 이어나가야겠습니다.
센스 있게 카정 가나요?
예.
하지만 네, 물론 일단 카정 각으로 봤을 때는 리신이 바로 올라오진 않을 것 같거든요. 좋은 판단으로 보여집니다. 카정하게 된다면.
리신이 근데 두꺼비를 스킵하고 늑대를 먹고 위쪽으로 가면은 또 50의 동선을 다시 한번 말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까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레넥톤이라서 쉽게 좀 잡기는 어려워 보이고 이거 너무 동선이
분신으로 못 넘어갔어요.
위치까지 걸렸습니다.
아, 이게 안타까운 장면만 연달아서 보고 있는 브리온의 상황인데요.
이거 리신 또 카정 가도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되면 DRX jungler? 자, 강타가 지금 없거든요, 50이.
네.
이거 왜 나갔죠?
여전히 2레벨.
지금 브리온 아,
아, 언노운 보자마자 음판 맞지 않았습니다.
이거 먹어야 돼요. 빨리 먹어야 돼요.
자, 먹긴 먹었습니다.
다행히 먹었네요.
늑대까지 먹었고요. 블루가 남아있습니다.
일단 블루는 다시 줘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아랫바에게 먹으러 가야 됩니다, 50.
아, 50이 초반에 이렇게 밀리면서 시작을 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안 좋은 상황이고요.
솔직히 50이 6레벨 찍으면 정글러 중에 거의 원탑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견뎌주는 게 맞는데 실제는 그냥 무난하게 6레벨 찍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
아, 지금 리신의 언노운 선수 플레이 매우 좋습니다.
6렙까지 상당히 많이 남았습니다. 자, 아래쪽 바위게를 챙기는 판단이고요.
그렇다고 또 502 상대 또 이게 심술두꺼비 먹으러 들어가기 또 쉽진 않거든요. 일단 가네요.
그리고 여차하면 top dive까지
오,
자, 음파.
노려보고 있죠.
네, 일단 귀한 타이밍은 끊었습니다.
이거 dive 할 것 같거든요.
에라 dive 하겠다는 생각인데요.
가나요?
이게 분노 관련 잘 되어 있긴 하거든요.
네.
자, 여기서 음파를 무조건 맞춰야 되고 점멸로 들어가고 와, 이거 살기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자, 밀어놨고요. 들어가서요. 자, 잡아낸다면요?
와, 근데
오, 쉴드로.
그럼 언노운이!
하지만 아, 정말 잘하긴 했는데 결국에 시간 돌아오면 잡힐 것 같긴 해요.
네, 언노운!
그렇죠. 근데 네. 리신.
오.
우와! 좀 쉽지 않은 킬이었다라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그래도 깔끔하게 잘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점멸 만개
자, 미드 쪽에!
자, 점멸. 와, 또 점멸로.
오, 킬까지!
마무리가 됐죠.
와.
와!
자, 여기서 1대1. 오, 총공세. 하지만 이게 레넥톤 강신 있으면 솔로 킬이 나오진 않거든요.
서로 엔투포 타격.
예. 자, 쭈니도 일단은 한번 거리를 벌리고 들어갈 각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이에요! 아, 쭈니!
아,
쭈니! top에서 초반에 스노우볼을 많이 굴려놨기 때문에 리신이 이제는 더 이상 top 동선 잡는 의미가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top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솔로 킬도 장면이 나왔었고 템도 현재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날아갈 것 같죠?
이거 날라갈 법하죠? 네.
와, 찼어요. 이렇게 되면 레넥톤.
네, 토스 이후에
자, 점멸이 실콜 이제 돌아왔어요.
신드라 점멸.
거리가 살짝 있습니다.
딱 돌아왔는데 음파 맞으면 또 음파 1초.
언노운이
아우.
근데 미니언 사이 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이거 다이브까지 볼만하거든요?
좀 더 들어가서
레넥톤 쭈니 접근하에 잘 밀었는데요.
아, 근데 접근하기가 잘 들어갔어요. 음파!
하지만 음파 언노운.
와, 맞췄어요! 잡아냈고요. 근데 그러면서 OK저축은행 브리온이 bottom 타워는 밀어냈습니다. 전력 활용해서.
네,
그렇네요. 이렇게 되면 골드 차이가 아직은 뭐 유의미하게 나고 있죠.
킬스코어는 DRX가 계속해서 올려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드래곤 챙겨가면 DRX 느낌이 완전 다른데요, 이번 세트.
그렇죠.
오,
신드라가 말렸죠. 확실히 이 데스를 했으니까.
네.
언노운 지금 점멸궁 다 있어요.
그렇죠. 아펠리오스는 점멸이 없고요.
앞에를 차버리게 되면 밀리오 생명력 옹기 쓸 수가 없습니다. 먼저 차버리면.
꽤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는 언노운인데요.
아펠리오스가 앞으로 갔어요.
자, 왔습니다.
일단 찼어요.
연파 됐어!
이야!
와!
이러면 죽을 수밖에 없거든요. 언노운.
언노운 쭈니 활약이 지금 엄청나죠?
그렇습니다. top 정글 캐리 가능성 높아졌어요.
상당히 많은 미니언을 챙겨가면서 성장하고 있었던 아펠리오스였는데 여기서 한번 막혔습니다.
아유, 50 이거 50 50 50 이거 궁 쓰고 빠져야 되나요?
근데
그리고 매혹까지.
점멸 썼고 일단은.
음파 또 들어갔어요. 근데 접근하에로 커버가 어느 정도 됐고요.
네, 들어가는 거 잘 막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이거 50까지 연달아서 죽었으면 피해가 진짜 어마어마했죠.
맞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궁점멸이 다 빠졌기 때문에 50.
아, 이것도 위험해요.
야, 이거는 이거 어떻게 살아요?
못 빠져나가겠는데요.
와, 진짜 쭈니 401.
3death입니다. 아, DRX 역대급 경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잠시만요. 이거 쭈니가 <laughs>
이거 레넥톤 정말 센데요. 쭈니 선수 다 합니다.
준이 괴물이에요.
여기저기 와드까지 신드라까지
준이 괴물이고 신드라 찢어집니다.
찢어졌어요.
찢었어요.
쭈니 진짜 강신 그 자체죠 지금.
아니 이게 뭐 5인분 해주고 있는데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네.
20분에 또 레넥톤을 활용한 지금 바론인데 이건 너무 대놓고 치는데요.
근데 이거 <laughs> 잠시만요. 알고 있거든요. 네.
좀 볼게요. 일단은 이니시 걸기 위해 치는 거면 괜찮습니다는.
근데 브리온 지금 반응이 늦어요. 반응이 좀 늦어요.
근데 이건 무조건 알고 들어오지 않을까요? 지금 8,000?
이미 반피인데요.
이건 알고 있어요. 일단은 과연 이거 오히려 이렇게 때 더 위험할 수 있거든요.
한탄 굳어봐야 돼요.
예, 자, 그래서
접근하기 잘 들어갔고요.
자, 잘 들어갔고요.
DRX가 먼저 물었습니다.
하지만 만개 들어왔고요.
여기서
지금 터졌어요.
징크스가 터졌어요.
이러면 자, 아펠리오스
아카제가 없는 상태.
근데 쭈니가 해줄
죽었고요.
네,
수 있나요?
레넥톤.
중약 준이가 후방 라인 쪽 물어뜯고 있습니다.
이거는 DRX 안 좋은 판단이 했죠.
아!
언노운과 쭈니만 남아있어요.
어디로 가나요? 역주행?
그래도 쭈니가 잘 컸으니까, 쭈니가 잘 컸으니까 한번
네, 쭈니.
쭈니가 잘 껐으니까
쭈니가
자, 쭈니가 모든 걸 찢어버리고 있습니다.
와, 쭈니! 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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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니!
쭈니. 그래, 언노운까지.
쭈니가 다 찢어버리고 있어요.
근데 아직은 좀 아쉽거든요. 다 잡아야 돼요. 다 잡아야 돼요.
네, 피해가 있거든요. DRX도 피해가 있어서 갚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음파!
이대로 반반 교환은 아쉽죠.
아, 분신해. 여기서 여기까지.
그리고 다시 한번 음파 쿨 타임.
네, DRX 입장에선 뭐 대박 한타를 아직까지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 불러들이긴 했는데 그래서 미리 허리부터
네, 다,
안 끌렸어, 안 끌렸어,
끊을 생각이에요.
오, 야,
와, 언노운
언노운의 킥 뺏어
용해분노! 플래시 인세킥 제대로 찼는데, 하지마.
이러면 한타 구도가 일단
자, 전체 구도 좀 봐야 돼요. 리신.
그렇죠.
몸짓은 없는 상태.
아 근데 쭈니가 너무 세요.
자, 하지만 레넥톤이 있어요. 아, 레넥톤!
그렇죠.
쭈니가 진짜 미쳤는데요,
앞라인 그냥 녹여버리고.
결국에 top 차이.
쭈니.
여기서 음파 보여주나요, 언노운 선수?
네, 또다시 바로
음파 맞았어요.
와!
언노운의 킬을 만듭니다.
오, 이거 게임 끝날 수도 있어요.
DRX 진격합니다.
오, 상대 넥서스 앞입니다, 이거.
내부 포탑 밀어버리고요.
끝나겠는데요?
자, 그럼 미드만 남아있습니다.
신드라?
신드라만 있어요.
OK저축은행 브리온은 이번 세트 지면은 플레이오프 가능성 거의 없거든요.
네,
이거, 아, 점멸 W!
버틸 수 있나요?
와, 쭈니
쭈니에게 찢어지고 있는 프리온입니다.
DRX!
미친 경기력 진짜 DRX 오랜만에 나옵니다.
자, 그럼 이 한타를 통해서 결국 넥서스까지 파괴하는 DRX입니다. GG!
GG!
Myself like a hit and run. Been a couple years, but I just begun. Feeling myself and I'm almost done. Oh God.